딱 여기 우에거만으면 오케이 아이면 오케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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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사운드 여기 하나들기분좋게하게하2 오빠 왜 그러는 데플러스치 아, 가고 자 5에 7너 혹시 1 0년 전에 헤어진 남매라도 일신해디디리 <laughs> <laughs> 엄마 저거 신기하다 엄마가 나 저거 사줘 뽀뽀 웃으면 내가 못 살릴 줄 알았어? 마하야빨 아. 선 씨가 갑자기 이렇서 하지 마시고. 이렇게 말죠. 그러 예. 그렇죠. 네. 자, 이이 아이는 대아이입니다 우리는 영혼까지 차린 것도 있습니다 자, 이야. 아, 손바닥 중에 두고 왔까 그냥 아 감사 <laughs> 짜증나, 진짜. 뭐가 컷! 수고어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<수고하셨습니다>. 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<수고하셨습니다. 웃음> <laughs>